재영이가 왔어요. 저희 일산 단골 고객님이었어요. <laughs> 반가 반가. 머리가 너무 많이 길었어. 몇 년 사이에. 대박. 다 잘라줘버렸어. 와. 넘나 긴 거. 야. 야. Before가 확실하겠군. 예. 야. 빼네. 예, 일단 조금 잘랐어요. 일단 다시 잘라줘야겠다. 예쁘게 잘라줄게, 여기다 재영아.
네.
머리 안 하긴 진짜 안 했다, 너.
여기 여기 와서 하려고 매일 기다렸어요.
응. 그때 옛날에 우리가 변정해줬을 때 이렇게 머리 나왔어.
네, 그쵸.
이 머리가 여기 나온 거야. 그지? Shake it, shake it. 안 보여. Shake it, shake it. 세수대야야. 세수대야.
양이 많네요.
양이 많아요. 이렇게도 할까요?
어.
네.
어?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나 봐요. <laughs> 어.
많은 일이 있었어, 재영이가.
아, 오늘 빼놓기만 하고 그거 하려고? 그래, 현명한 선택이야.
맞아.
어. 뭐죠? 지금 이렇게 왜 못 꽂으시죠?
의아리.
아니.
진짜 가깝게 잘라, 알았지? 왜냐면 한 번 두피 터치해서 할 거야. 오늘 밝게 빼놓을 거니까. 하고 또 언제 올 수 있냐?
어, 다음 주에 올까요? 아니면
아, 다음 주. 다음 주에 와. 편할 때 와. 다음 주에 주, 평일에 올 수 있지? 네. 그때 와. 빼놔야 돼. 맞아, 재영이는 색깔 있어야 예뻐.
안녕.
귀여워. 자, 재영 얼른 가라잉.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예요?
틀려요.
아, 왜? 아, 오케이.
대표님 뒤에 얼룩진 것도 찍어주세요.
네.
블랙빼기.
어우.
어, 얼루.
아, 마실 거 드릴까요?
로미쌤? 뭐야?
소금이 받으시네요.
어,
사진 가면 안 돼요.
로미쌤 다 발랐어요.
네, wow, wow, thank you.
지금 몇 번째 탈색이에요? 두 번째? 저번에 한번 했잖아요. 며칠 전에 했잖아. 그럼 총 몇 번째예요?
이제 세 번째.
어, 오케이.
세 번째 탈색. Yeah. 블랙빼기 했었어. 블랙빼기 시술은 정말 어려운 것. 탈색은 두텁게 발라줘야 돼요. Yeah. Yeah, yeah.
오, 오, 어. 다음에 봐요. 안녕. 잘 가. 안녕. 어. 음. 어. 아, 상관없어요.
그냥 자를 때 여기를 딱
뭐예요?
오랜만이야. 재영이. 재영이 안, 이제 안 따가울 것 같아요.
오, 염색 파리.
빨리 빨리 tonight.
염색 파리. 어, 자, 하나, 둘, 셋. 안녕.
And becoming the best at it and mastering myself and seeing what I have within me. If you decide to drop your buckets where you are and develop your gifts, I grant you, you'll never, ever be without. I grant you that your gifts will take you places that will literally amaze you.